네, 안녕하십니까. 신원범 교수입니다. 아, 저는 현재 어, 건국대 산업대학원 이미지산업학과 겸임교수고요. 원광사이버대학교 한방미용예술학과 또 태권도 스포츠 재활의학과 아, 교수입니다. 대구 수성대 재활과에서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는 경기대학교 대체의학대학원에서 강의를 했었고 단국대 문화예술대학원에서도 강의를 했었고요. 열린사이버대학교에서 강의도 했었습니다. 지금은 백억샵 아카데미의 대표로 있고 에듀업 아카데미의 대표로 있습니다. 제가 이 일을 어, 여러분과 같이 하는 가장 큰 이유, 또 강의하는 가장 큰 이유는 처음에 어, 일 인 샵, 이 일 인 샵은 피부 미용 또는 대체의학 또는 운동, 필라테스, 요가 대부분의 이런, 이런 일 인 샵들에게 연순수익을 일억을 번 사람을 백 명을 도와줘서 교육을 해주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된 게 백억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경제적으로 힘드셨던 분들과 교육적으로 어, 영역이 맞지 않는 분들에게 시작했던 게 백억샵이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과 같이 어, 근육학, 경락, 해부생리, 또 질환별 관리를 여러분과 현장에서 그 강의를 가르치고 또 현장에 있습니다. 백억샵 아카데미는 순수함을 추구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지식의 그 목마름을 아주 기초부터 깊은 단계별로도 어, 제가 진행을 해드렸었죠. 새벽부터 강의를 해서 저녁까지 이 백억샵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 같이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우리는 어, 근육이라는 부분이 어, 기존의 학문적인 근육학과 실용적인 근육학이 나눠진다는 것을 생각을 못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기시점과 정지점과 또 기능에 대한 공부와 다시 돌이켜보면 근육을 그렇게 다 접근하는 게 아니라 질환에 접근해서 근육을 접근하는 방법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근육학을 새로운 방법으로 강의하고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경락도 정경 십이 경맥과 기경 팔맥을 통한 열네 개의 경락을 원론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질환에 대비해서 수기적으로 적용해서 또는 운동적으로 대변, 대변해서 강의할 수 있는 정경 십이 경맥을, 경맥을 새롭게 정리를 했습니다. 또한은 세상에는 공존하는 질환이 약 삼만 개 이상의 질환이 있다라고 합니다. 삼만 개가 넘는 질환을 우리가 전부 다 적용할 수 없지만, 어, 최소한 오십 가지 질환만큼은 수기적인 접근과 그리고 방향성에 맞서서 할 수 있는 질환에 대한 정의를 오십 가지 이상을 정의를 내려놓고 그 정의된 질환에 대한 정확한 이론과 실기를 가르쳐 주는 것이 백억샵 아카데미입니다. 백억샵 아카데미는요, 또 시간이 없고, 어, 여러 가지 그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시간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새벽 강의부터 시작됩니다. 새벽에도 강의가 진행되고요. 어, 아침 일곱 시부터, 어, 강의가 되는 새벽 관절반 수업이 있고, 또 주말에 수업이 되는 열두 시간씩 수업이 일어나서 주로 주말에 이루어지는 수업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장에서 가르쳐주는 것은 근육, 질환, 통증, 그리고 케어하는 방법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도수치료, 카이로프락틱 개념에 대한 수기적 요소들을 가르쳐줍니다. 또 질환별 마사지, 질환별 케어되는 요소들, 그리고 통증에 대한 기전에 대한 설명을 정확하게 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여러분과 알고 있듯이 대한민국 일 호 미용 응용 실전 해부학 교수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일 호 근육 경락 통합 수기치료 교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볼 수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얘기들을 제가 할 수 있고요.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어, 요소들은 미국의 엘에이의 한의사협회에 가서도 제가 한의사, 한의사 선생님들에게 강의도 했었고, 또 일본의 우다가와 게니치의 근막이론, 그 다음에 구로카 선생님의 오래된 균정학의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제 임상 삼십 년 이상 되는 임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준 것이 백억샵 아카데미입니다. 피부 미용 일 인샵 또는 물리치료사 또는, 어, 필라테스 또는 요가 지도자, 그리고 대체의학 전문가들, 재활의학 전문가들, 그래서 현재 이쪽 세상을 꿈꾸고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기초적 지식을 가르쳐 주는 것이 백억샵 아카데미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테마별로 제가 접근하겠습니다. 근육학, 경락, 해부생리, 그리고 질환에 대한 거와 이론과 실기에 대한 강의들로 여러분들에게 접근해서 항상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같이 그 현장에서 쓸 수 있는, 어, 지식을 제공해 드리려 합니다. 항상 여러분과 같이 하는 백억샵 아카데미 신원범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